안녕하세요, 으라차차입니다. 정통 오프로더 잘 만들기로 소문난 브랜드이죠. 이미 에스유브이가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넘기 훨씬 이전부터 에스유브이에만 올인한 브랜드예요. 그만큼 가지고 있는 기술과 지식이 뛰어나 현재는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 나오는 정보를 바탕으로 에스유브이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프 사월 프로모션과 즉시 출고 확보 물량까지 한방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레니게이드로 시작하겠습니다. 깜찍한 디자인과 탄탄한 기본기는 남녀노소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매력을 지녔는데요. 특히 on-road보다 오프로드를 달릴 때 느껴지는 쾌감은 스트레스 풀기에 딱이라고 합니다. 프로모션도 상당히 좋은 데다 확보된 물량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른 선택지는 안 보이실 거예요. 세련된 디자인의 컴패스는 현재 사전 예약 중이고 아직 정확한 일정이나 소식은 잡히지 않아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정말 많이 보이죠? 체로키입니다. 가지고 있는 능력치가 뛰어나고 기본 가격 자체가 바람직해서 실제로 운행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뛰어난 모델입니다. 특히 형만한 아우 없다고 하는데 체로키는 형을 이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체로키의 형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프로모션 금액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할인 후 차량 가격이 육천만 원 초반이라면 가성비를 포인트로 두시는 소비자분들은 당연히 쉽게 버려지는 선택지가 아니란 걸 아실 거예요. 대형 에스유브이의 튼튼한 바디, 묵직한 주행 질감과 더불어 넓은 실내, 웬만한 국산 에스유브이와도 비슷한 금액대의 정통 에스유브이 잘 만들기로 소문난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라면 분명 매력이 있을 겁니다. 전사와도 같은 느낌의 글래디에이터입니다. 누가 봐도 지프라는 것이 한눈에 느껴지는 전면부에 우리가 흔히 짐을 때려 실는다고 하죠. 어마어마한 양의 짐을 때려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까지 픽업트럭이라면 이 정도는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지프의 주인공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랭글러는 마초적인 분위기에 남성들이 좋아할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셨을 테지만 여성분들께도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파워탑의 경우 루프 전체가 열리기 때문에 선글라스 끼고 오프로드를 질주하는 모습을 상상하신다면 정말 멋진 한 장면이 연출될 거예요. 오늘 지프 사월 프로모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승인이 걱정이시라고요? 재고가 없어 걱정이시라고요? 여기 리스와 렌트 전문가들의 힘찬 자동차 이야기 으라차차로 말씀 주시면 그 걱정 한 번에 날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